자, 이번 시간에는 IAssembly에 대해서 해볼게요. IAssembly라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런 어셈블리가 있었을 때, 이 어셈블리가 지금 현재는 구성 요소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어셈블리 상태에서 이 각각의 부품의 상태라든지 각각의 부품끼리 가지는 구속 조건의 설정을 다양한 방법으로 테이블로 만들어서 게재를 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자, 뭐 말로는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직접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조립 탭에서 IAssembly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자, 구성 요소 탭이 있고 매개 변수 탭이 있고요. 특성 탭이 있고요. 제외 탭이 있고 iMate, BOM, 기타 이렇게 나오는데, 자, 나머지 것들은 뭐 하나하나 하면 끝도 없을 것 같으니까 가장 이해하기 쉽고 가장 간단한 구성 요소와 그 다음에 매개 변수와 그 다음에 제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구성 요소를 보면 각각의 부품의 확장 버튼이 붙어 있죠. 클릭해서 이렇게 넘기면은 이렇게 쭈르륵 나오게 되죠. 이게 무슨 얘기인지 볼게요. 각각의 부품을 확장해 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부품 트리에서 봤던 거하고는 다른 게 나와 있죠. 이것은 뭐냐면 이 어셈블리에 포함된 이 부품의 상태를 포함시키느냐 제외시키느냐, 아니면 기준 상태로 두냐 기준 상태로 두지 않느냐. 이거는 고정이죠. 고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우리가 부품할 때 가변을 두는 경우가 있죠. 이 가변 상태를 그대로 가변 상태로 두느냐 아니면 가변 상태를 해제하느냐, 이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씩 놓고 볼게요. 자, 우리가 이 녀석에서 보면은 예를 들어 1번 테이블은 그냥 스탠다드로 가도록 하고요. 2번 테이블일 경우에는 자, 여기 있는 부품과 이 부품을 뺀다고 보겠습니다. 자, 얘가 이름이 뭐냐 하면은 23SS bracket이고 이 녀석은 P03 이 두 개네요. 2번 테이블일 경우에는 이 두 개의 부품을 제외한다고 볼게요. 자, 다시 IAssembly 작성에 가서 자, 그 부품을 찾습니다. 여기 있네요. 자, 이 세 개를 다 놓는 게 아니라 하나만 놓고 볼게요. 자, 포함 제외 요것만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부품 요것도 포함 제외로 넘길게요. 자, 그래서 1번 부품일 때는 1번 테이블일 때는 두 개 다 포함인데, 자, 2번 테이블일 경우 요거는 iPart에서 해봤었죠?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행삽입 아셨죠? 자, 여기서 이 녀석을 제외, 여기도 제외, 자, 이렇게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자, iPart와 마찬가지로 테이블이 생기면서 2번 테이블을 더블 클릭을 하면은 자, 사라지죠. 자, 내려가 보면은 이 녀석이 둘 다 제외가 되어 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iAssembly는 각각의 이 요소들의 제외냐 포함이냐 요거를 기본적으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기준과 기준 상태를 가보도록 합시다. 기준 상태는 지금 보면 어디 볼까요? 요 녀석이 기준이니까 지금 13번은 기준이 아니죠. 요것도 13번과 14번과 12번, 12, 13, 14번을 기준과 기준 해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에 가서 13번의 기준 상태 넘기고요. 14번의 기준 상태도 넘기고요. 그리고 12번에 있는 기준 상태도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2번 테이블, 이건 됐고, 행삽입 하나 더해서 3번 테이블일 경우에는 이 녀석을 12번, 13번, 14번을 전부 다 기준 상태로 바꿔볼게요. 확인. 자, 그러면은 1번일 때, 1번 테이블과 2번 테이블일 때는 이 녀석들이 기준 상태가 아닌데, 3번 테이블일 때는 자, 이 세 개의 부품이 기준 상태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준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 또 하나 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이 녀석을 가변으로 만들었었어요. 어셈블리 초기에서 가변을 한번 한 적이 있었죠. 이 봉의 직경이 변하면 여기에 있는 이 부품의 구멍의 직경도 같이 변하게 하는 것. 그것이 부품과 부품의 관계를 짓는 가변인데, 이 가변 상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 볼까요? 단적인 예를 들어 이 두 개의 부품을 볼게요. 22번, 22번 두 개의 부품을 자, 4번 테이블. 이거 다 포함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왜냐면은 기준을, 구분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스탠다드만 제외하고는 하나씩만 바꿔야 되는 게 좀 구분이 좀 쉽기 때문에 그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4번 테이블 경우에는 자, 뭘 하느냐. 자, 22번 부품, 자, 22번 가이드 바 두 개가 있죠. 이 녀석을 자, 지금 비가변인데 여기도 추가해서 테이블에 집어넣어 버린 다음에 4번 테이블일 때는 비가변이 아니라 여기를 가변으로 바꿉시다. 이게 그래서 자, 1번, 2번, 3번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4번 부품일 때는 자, 22번과 이 두 개의 부품이 가변 상태로 되어 있죠. 지금 오류 메시지가 이렇게 뜨는 것은 자, 이렇게 <clears throat> 테이블을 이용해서 그 억지로 이렇게 구성 요소의 설정을 바꾸는 건 좋지만 이렇게 억지로 바뀌어 버리면은 이런 문제가 자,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신중하게 우리가 바꿔야 돼요. 그리고 이 테이블은 적절하지 않은 상태니까 요거는 자, 가변 상태는 그냥 없애버릴게요. 자, 확인 버튼 누르면은 자, 오류는 다시 해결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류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 자, 이 상태로 바꿔버릴게요. 그냥 테이블 3번인 채로 돌아가고 자, <clears throat> 다시 갑니다. 이번에는 자, 매개 변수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구성 요소의 상태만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매개 변수, 자, 매개 변수, 그러니까 인벤터에서 매개 변수를 쓸 수 있는 것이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구속 조건. 그러니까 자, 16번 부품이 자, 요 부품과 146.5란 거리를 갖는 구속 조건을 가진다고 했을 때 이 녀석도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테이블에 따라서 이 그 구속 조건의 크기가 달라져 가지고 마치 구동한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죠. 실제로 스르륵 움직이는 건 하지 않지만은 위치 변화를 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매개 변수를 볼까요? 자, 이 매개 변수가 D81로 뜨니까 자, 보겠습니다. 테이블에 가서 자, 매개 변수 그런 다음에 구속 조건 여기 있죠. 구속 조건에서 D81, 이 D81로 보는 찾기는 좀 힘들고 이걸로 이름으로 봐야겠네요. 플러스 21, 그죠? 자, 플러스 21번을 찾아봅시다. 구속 조건에서 자, 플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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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구속 조건이 너무 많아서 찾기 힘들면은 취소해서 나가버린 다음에 이렇게 하세요. 자, flush 21번이잖아요. 한 번 더 누른 다음에 flush 20, 아예 그냥 구속 조건 이름을 바꿔버려요. Up down 거리 이런 식으로 알아보기 쉬운 이름으로 바꿔버린 다음에, 그런 다음에 다시 테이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이번엔 쉽게 찾을 수 있죠. 자, up down 거리에 D81이란 매개 변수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4번 테이블이었을 때, 자, 4번 테이블이었을 때 <clears throat> 이 거리를 146.5가 아니라 100mm를 확 빼버린 46.5로 둬버릴게요. 그러면은 자, 더블 클릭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이 구속 조건의 거리가 이렇게 변해버린 거를 볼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각각의 구성 요소의 상태라든지 그 구속 조건의 매개 변수, 그리고 그 외 여러 가지 다른 옵션들을 보셨죠? 특성이라든지 뭐 제외라든지 iMate, BOM까지, BOM 구조나 수량까지 이렇게 바꿔가면서 이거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iMate, 자, iAssembly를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알아봤습니다.